참 예수님, 형제자매 여러분, 한 주간도 건강하셨죠? 사랑에는 보이지 않는 힘이 있습니다. 어떤 연구조사에 의하면요, 사랑을 받기만 해도 건강에 좋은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랑을 받는 것보다 사랑을 하면 어, 신체의 저항력이 더 강해진다는 말도 있던데요. 많이 사랑하시면 더 건강해지실 것 같습니다. 자, 이 사랑을 그 누구보다 강조하시고 몸소 살아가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요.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하고 말씀하시면서 사랑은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의 선택이 아닌 필수 과목과 같은 것임을 강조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은 먼저 다가가는 사랑이었습니다. 그분은 기다리지 않으시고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셨고 망설이지 않고 먼저 행동으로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으신 모습처럼 그분을 먼저 팔을 걷어붙이시고 무릎을 꿇고 섬기셨지요. 서로에게 종이 되어주는 사랑, 서로를 높여주는 섬기는 사랑이었습니다. 또 예수님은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도중에 포기하거나 상황에 따라 변하지 않고 처음의 마음을 끝까지 그대로 지키신 그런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듯이 그것은 우리를 향한 하느님의 사랑이자 우리 모두가 따라 살기를 바라신 사랑의 본보기였죠. 그래서 사랑한다는 것은 그분의 제자라는 증거입니다. 서로 사랑하고 섬기는 사랑을 따라 사는 사람이 주님의 자녀입니다. 주님은 이 사랑을 위하여 당신의 모든 것을 희생하셨습니다. 그래서 사랑은 희생이 필요합니다. 하느님의 도우심을 청하며 낮아지고 희생하는 마음이 서로 만나 여러분의 가정과 공동체에 그 사랑이 흘러 넘치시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그리스도 나의 구세주, 참된 삶을 보여주셨네. 가시밭길 걸어갔던 생에 그분은 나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네. 죽음 앞둔 그분은 나의 발을 씻으셨다네. 내 영원히 잊지 못할 사랑, 그 모습 바로 내가 해야 할 소명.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이 아파하는 곳으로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 손길 필요한 곳에 먼 훗날 당신 앞에 나설 때 나를 안아주소서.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이 아파하는 곳으로 주여 나를 보내주소서. 당신 손길 필요한 곳에 먼 훗날 당신 앞에 나설 때 나를 안아주소서. 먼 훗날 당신 앞에 나설 때 나를 안아주소서.